안녕하세요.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입니다. 어, 며칠 전 방송을 봤습니다. 어, 사삼이일인가 하는 어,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어, 거기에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오십 대, 육십 대, 어, 세대가 어, 일을 하고 싶어도 어, 일자리를 못 구해서 어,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내용의 방송이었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그 세대에 이제 곧 들어가다 보니까, 어, 가만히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, 제가 일을 하고 싶은데, 돈을 벌고 싶은데, 어, 일할 곳이 없고, 어, 그리고 돈을 벌 수 없고 이러면, 어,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해보니까 암담합니다. 그 현대 사회의 생활은, 어, 가만히 있어도 돈이 나가죠. 어, 아파트 관리비 나갑니다. 뭐 그리고 전기세, 뭐 이제 도시가스비, 그리고 뭐 교통비, 지하철비 다 나갑니다. 어, 그래서, 어, 현대는 돈을 벌지 않고 또 돈이 없이는, 어, 누구도 살 수가 없죠. 이게 현실이다 보니까, 어, 저도 그걸 가만히 보면서 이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. 어, 물론, 어, 뭐 제가 경제적으로 뭐 어려움을 겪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, 어, 함께 사는 내 동료들, 또 내 또래 사람들, 또 내 선배들, 어, 그런 분들이 이제 혹시는 어려움에, 어, 처했을 때 내가 과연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뭘까? 뭐 밥 한 그릇 사는 거, 술 한 잔 사는 거, 아니면 뭐, 뭐 돈 조금 빌려주는 거, 어, 그거 외에 별로 없지 않나, 어, 이런 생각을 하니까 조금 마음이 무겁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새로운 사명을 하나, 어, 가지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역학을 직업적으로 제가 지금 잘하는 게 사주팔자 보는 거고 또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제 일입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이 역학을 직업적으로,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, 어, 이게 폼이 납니다. 역학은 더 잘할 수 있고 사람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거다 보니까 이걸 직업적으로, 어, 좀 더 그 치밀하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스템들, 그런 아이디어들, 어, 그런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, 어, 내가 좀 더 노력해서, 어, 개발하자, 어, 이런 생각을, 어, 요즘 부쩍 많이 하게 됩니다. 어, 저와 함께 사는 오십 대, 육십 대 그 세대들에게 뭐 저는 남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. 한 세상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다 보니까, 어, 그들에게 제가 든든한, 어, 버팀목 내지 마중물, 어, 그분들이 잘 살 수 있는, 어, 마중물. 이 마중물이라는 거는 옛날에 그 시골에 그 물펌프 하는 거 있죠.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. 아무리 그 저 펌프질을 해도 물이 나오지 않는데 마중물을 한 바가지 부으면 물이 나오죠. 근데 지금 현재 오십 대, 육십 대 계시는 분들이 아무리 뭐 팔십만 원짜리 월급쟁이라도 한번 해보려고 발버둥 쳐도 일자리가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라는 것도 없고 또 가도 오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뭐 몸도 아프고 일도 고되고 익숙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잘 안 되는 걸, 어, 제가 마중물 한 그릇을 한 바가지를 부음으로 해가지고 그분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또, 어, 뭐 이렇게 그 저 삶을 어, 이렇게 행복하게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들을 제가 하면 어떨까. 어, 충분히 저는, 어, 다른 건 몰라도 이 사주팔자가 괜찮기 때문에 이 업, 업이 알게 모르게 좀 짭짤합니다. 어, 별로 미천도 안 들고, 그리고, 어, 사주라는 거는 봐줄수록 실력이 늘죠. 예, 그리고 남의 걸, 어, 또 잘 볼수록 소문이 그냥 금방 나버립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실력으로 시작해서 실력으로, 어, 끝나는 그런 업종이지만 괜찮습니다. 어, 그래. 저는 이걸 한번 그 열심히 해가지고, 어, 답답한, 어, 이제 저와 같은 시대를 사는 그런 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이런 생각에서 제 나름대로, 어, 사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선언을 합니다. 어, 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